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푸르미 팔 기 권정민.
저는 푸르미 구기 이수연입니다.
와. 이제 새로운 엠씨와 오늘 같이 소개할 학과는 어디일까요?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번 학과는 바로 화학 전공입니다. 그럼 한번 모셔볼까요?
와.
네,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계명대학교 화학전공 학회장 윤상인이라고 합니다.
오! 어, 그러면 저희 학과 콘텐츠에 출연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저희 학과가 타 학과에 비해 대외 활동에 대한 이런 홍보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이 기회를 통해서 저희 학과도 어, 계명대학교에 조금 더 널리 이름을 널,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상인이의 하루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고고!
고고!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이죠. 오늘 아침에 교수님이랑 밥 먹으면서 미팅이 있어서 이렇게 일찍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전 집이 강창이라서 어, 학교 가는데 그렇게 크게 오래 안 걸려가지고 일찍 오는데 그렇게 큰 애로사항이 없긴 한데 그래도 아무도 없을 때 이렇게 등교를 하니까 고등학생이 된 기분이네요. 저는 지금 고분자 연구실에서 학부연구생으로 일을 하고 있어서 어, 매일 아침에 이렇게 실험실로 출근을 합니다.
어, 이렇게 실험실에서 일을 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아, 저는 어, 연구직을 희망을 하고 있어서 어, 연구직을 가려면 석사를 보통 그 대학원을 가야 되는데 대학원 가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학부 연구생으로서 실험실에 미리 나와서 어, 실험도 배우고 뭔가 어떤 일도 배우면서 경험을 쌓고 싶어서 교수님께 직접 찾아가서 교수님 연구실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음. 아. 어, 그러면 교수님께 이렇게 얘기하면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어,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래도 교수님과 면담을 좀 해보고 그 뒤에 교수님이 어, 괜찮은 친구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그러면은 너 이날부터 출근해라 라고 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래도. 음. 어, 어, 그러면 경쟁률 빡세요?
경쟁률은 아무래도 인기 있는 실험실은 조금 들어가기 힘들죠.
아, 음.
저희 실험실도 생각보다 저희 과에서 인기가 많은 실험실이라서 들어가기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어, 교수님의 픽을 당했네요.
<laughs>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자리인데요. 여기 보시면 두꺼운 전공책, 그리고 이렇게 실험 때 참고할 만한 논문들, 그리고 이건 제 필통 당근이고요.
어, 매일 아침에 이렇게 출근을 해서 교수님한테 온 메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제 하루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이때 미팅도 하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네, 이제 지금 업무 이야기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밥 먹으면서.
네.
지금은 수업 시간인 거죠?
네,
혹시 무슨 수업일까요?
지금 물리화학 시간이에요.
아, 어, 근데 학생이 되게 별로 없어 보이네요. 많이 안 듣나 보네요.
어, 네, 한 삼십 명 정도 돼요.
아, 여기가 실험실인 거죠.
이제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어,
저희 과는 이론을 공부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실험하는 능력을 기르는
아까가 어, 제가 사무 일 하는 곳이고 그
음,
거거든요.
뒤편에 이렇게 실험대가 있어요.
그래서 수업에 실험 수업이 각 학년마다 하나씩은 꼭 들어있는데 제가 이번 학기에는 수강 신청을 실패를 해서 이렇게 연구실에서 실험하면서 저의 이 원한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실험을 할 땐 항상 안전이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피부에 약품이 닿지 않게 장갑을 항상 착용을 하고 실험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실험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 실험이라서 대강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고등학생 때 실험이랑 대학생 때 실험이 좀 차이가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아, 음, 고등학생 때 하는 실험과 대학생 때 하는 실험은 사실 결과적으로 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고등학생 때는 이 겉의 표면만 이렇게 알고 실험을 진행한다고 하면 어, 대학교 때 실험을 진행할 때는 좀 더 깊고 좀 많은 것을 생각을 하면서 실험을 해야 되죠.
음,
음. 어, 그러면 모든 화학과 학생들 혹시 그 원소기호를 다 외우고 있나요?
원소기호를 다 외우면 좋겠지만 너무 많기 때문에 어, 뭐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거의 이십
음, 음.
음, <laughs> 어,
번까지만 외우고 있습니다. 그 뒤는 저희도 항상 그 주기율표라고 그 표가 있는데 그 표를 보면서 항상 아 얘는 얘구나 그러고 있죠.
네, 네. 아, 그 이십 번 이후부터는 잘 안 쓰는 기호들이에요?
잘 안 쓰는 건 아니지만 어, 외우기엔 조금 부담이 있는?
네. 아,
이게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 웬만하면 이십 번까지 썼어서 그 뒤로 잘 안 외우는 것 같아요.
어, 음. 아, 어, 그리고 혹시 학과에 막 큰 행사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어, 저희 과는 한 학기에 한 번씩 저희 과를 졸업하신 선배님들을 초청을 해서 어, 취업 동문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어, 그때마다 되게 높으신 학번 분들도 많이 오시고, 뭐, 이번에 했을 때는 구호학번
어, 음, 음.
뭐 공팔 학번 아니면 갓 졸업한 뭐 십칠, 십팔 학번 이런 선배님들이 오셔서 어, 본인이 다니고 계신 회사나 아니면은 어, 후배들이 봤을 때 지금 취업 시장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거나 어떻게 스펙을 쌓으면 경쟁력이 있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알려주시려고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음. 어, 그러면 강의실 같은 데 빌려서 화학 전공 사람들이 다 모여서 그 강의를 듣는 건가요?
네, 어, 그 특정 시간대에 어, 참석을 희망하는 학생들로만 해서 강의실을 하나 빌려서 어, 한 두세 시간 정도?
아, 아, 음,
한 번 부를 때마다 거의 한 세 분의 강사분이 오셔서 말씀을 해주셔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이렇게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음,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되게 아무래도 현장에 계신 선배님들이다 보니까 어, 그분들의 이런 노하우나 경험들이 저희에게는 그런 강연을 들을 때마다 어떻게 보면 저희들의 스펙이 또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음, 맞죠. 음. 지금까지 학과 촬영을 했는데 혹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저희 학과의 모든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그러지 못해서 조금 아쉬움이 남고요. 사실 제가 카메라랑 별로 친하지가 않아서 어, 찍는데 너무 어색함도 있었고 좀 어려움도 있어서 어, 백 퍼센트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정말 아쉬움만 남는 그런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에 한 번 더 놀러 오세요.
다음, <laughs> 다음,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은 불러주시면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한 번 친해졌으니까. 음,
어, 지금까지 상인일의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그럼 저희 다음 학과는 어디로 갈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